그러면 한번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보셨습니까? 이게 투핸드볼링입니다. 투핸드볼링. 오늘 찍을 영상은 저번 하우스볼 이백 점 도전기 생각보다 너무 그냥 가볍게 찍은 영상인데 반응이 좋아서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거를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은 전문적인 영상이 아니고 투핸드 간단하게 누구나 치는 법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투핸드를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이나 투핸드 한번 쳐볼까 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진지하게 좀 받아들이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일단 중약지 구멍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볼이 아니고 마이볼이어서 인서트 고무가 있는데 하우스볼로 하셔도 돼요. 중약지 구멍에 이 중약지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마디? 한 마디에서 조금만 더 집어넣는데 사람에 따라 한 마디 반도 집어넣기도 하고 조금 덜 집어넣기도 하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중약지 한 마디를 이렇게 넣고 당겨 잡습니다. 그리고 새끼손가락은 이렇게 붙이듯이 검지손가락은 쭉 벌려주고 엄지손가락은 넣지 않아요. 엄지손가락 여기 있어요. 이렇게 당겨서 쭉 돌려서 이렇게 잡습니다. 이게 파지법이라고 하는 건데 제 파지법이 어 무조건 투핸드의 파지법은 아니고 사람마다 일자로 잡으시는 분, 옆으로 잡으시는 분, 돌려 잡으시는 분, 자기가 연습을 많이 해보고 본인이 맞는 스타일로 연습을 해보시고 자기만의 방식을 찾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세계적인 선수들만 봐도 뭐 카일 트룹, 오스코 팔레르마, 제이스 벨몬트도 파지법이 다 다르듯이 정해져 있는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볍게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다시 한번 중약지 구멍에 중약지를 집어넣고 당겨서 검지 벌려주는 거 포인트, 엄지도 벌려주고 이렇게. 왜 검지와 엄지를 벌리냐? 투핸드 같은 경우 엄지를 안 넣기 때문에 요 검지와 엄지로 cupping을 안정감 있게 해줘야 돼요. cupping이 안정감이 없으면은 백스윙 시에 공이 뒤에서 흔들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요 검지 엄지로 딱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면 한번 투구를 해보겠습니다. 보셨습니까? 이게 투핸드 볼링입니다. 투핸드볼링. 여러분들께 파지법, 요 cupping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이제는 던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볼은 웬만하면 계속 닦아주세요. 볼을 자주 안 닦는 습관이 있으시는 분들의 특징이 볼이 빨리 죽어요. 볼링공이 또 일, 이만 원 하는 이런 가벼운 가격대가 아니고 비싸기 때문에 볼링공은 자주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. 두 손으로 파지를 한 다음에 백스윙 그대로 놔주는 건데 여기서 스텝이 중요합니다. 스텝. 조졌다. 이거 어떻게 찍지? <laughs> 지금부터 스텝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이 준비 자세를 어드레스라고 하는데, 어드레스 자세를 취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이해가 되십니까? 근데 이거는 two hand의 전형적인 two step을 마지막에 넣어서 하는 스텝법인데 꼭 이게 답은 아닙니다. four step으로 그냥 슬라이딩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 선수들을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저만의 방식입니다. 한 번 더 빠르게. 하나, 둘, 셋, 딱. <laughs> 볼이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my ball이 아닌 하우스볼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인 볼링장에 구비된 하우스볼입니다. 무게는 십일 파운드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가는데 볼링공의 파운드 수는 무게로 맞추는 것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자기 손가락에 맞냐 안 맞냐로 결정하는 게 맞아요. 자기 손가락에 맞추려고 무게가 낮아지는 경우가 있는데, 그래서 저는 볼링장에 가면 대부분 십일 파운드를 칩니다. 저도 my ball은 십오 파운드를 치지만 하우스볼을 십사 파운드, 십삼 파운드 치면은 중약지가 너무 커서 볼이 막 흐르기 때문에 이렇게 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. 한번 하우스볼로 쳐볼게요. 똑같이 중약지 구멍에 넣고 하지법, 엄지, 엄지랑 검지 당겨주고 잡아주고 하나, 둘, 셋, 빵. 손을 돌리는 거 아니에요. 그대로 빵. 이게 돌려야지 스핀이 들어간다 생각하는데 그대로 밀면은 알아서 손목이 꺾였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알아서 스핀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그대로 쭉 밀어주면 돼요. 물 푼다는 느낌, 물 퍼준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면 돼요. 팔꿈치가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엘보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나중에 안 좋은 습관 때문에 구속도 안 늘고 이거 고치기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물 푸는 방식으로 쭉. Thumbless도 똑같아요. 쭉. 방금 잘 던졌는데 역시 하우스볼은 뭐 reactive 재질에 안에 코어가 들어가 있는 볼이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래서 핀에 부딪히는 거 탕 하고 튕겨나가기 때문에 저런 스플릿이 많이 남는다, 많이 남는답니다. 한번 불가능하겠지만 스플릿 도전 해보겠습니다. 역시나 안 되네요. 투핸드 볼링을 하려면은 무조건 my ball이 있어야 된다? 아니다. 하우스볼로도 할 수 있다. 중약지 엄지 넣는 거 아니에요. 다시 한번 쭉 당겨서 하지 그대로. 여기까지 투핸드 볼링을 하는 법을 배워봤는데, 이거는 제가 전문적으로 만든 편이 아니고 투핸드 볼링을 모르거나 이제 막 입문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다음번에는 저 혼자만의 지식이 아닌 더 많은 분들과 투핸드 좀 더 전문적이고 상세한 지식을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랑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